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존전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허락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오늘을 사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무한한지, 하나님의 붙드심과 인도하심이 얼마나 정확한지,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채우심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과 함께하심이 얼마나 복되고 복된지 더 깊고 온전히 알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깨우쳐 주시고 성령으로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장 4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 4절부터 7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우리가 두려움과 근심에서 벗어나 자유와 평강 가운데 믿음 가운데 잘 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문제와 결핍과 어그러짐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미 내게 넘겨주시는 하나님, 그렇게 내게 가장 좋은 것으로 유업을 주신 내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스스로 다 준비하고 긴장하며 싸우듯이 투쟁하듯이 인생을 살 수밖에 없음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아느냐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과 방향과 결과가 전혀 다르기 때문이죠. 성경에 나온 것으로만 봐도 하나님을 왕으로 아느냐, 그러면 나는 백성으로 살게 되겠죠. 하나님을 친구로 아느냐, 그럼 벗으로 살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느냐, 그러면 자녀로 살겠죠. 하나님을 내 남편, 나는 주의 신부 된 자라고 알고 있으면 그렇게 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유다에게 여러 연약함과 부족함과 믿음 없음이 있지만 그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올라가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베섹에서만 10,000명을 죽이며 크게 승리를 거두고 그 땅을 넘겨받았습니다. 7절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베섹의 왕인 아도니 베섹은 70명의 왕들을 쳐서 이긴 막강한 전략가이자 군사력을 지닌 왕이지만 하나님이 유다에게 이미 그를 넘겨주시니 그의 군사력, 그의 전략 아무 소용이 없고 사로잡혀 죽게 됩니다. 그렇게 전쟁에 패하고 죽게 되면서 아도니베섹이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이 말은 마치 악을 행하면 그것을 좌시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갚으시며 악을 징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아, 내가 그 하나님을 알지 못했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70명의 왕들을 내가 쳐서 이기면서 그들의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을 자르고 내 상 아래에서 주워 먹게 했는데 그런 악을 행하는 것을 뉘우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 악에 대한 징벌을 하나님께 받으면서 아도니베섹이 이제서야 아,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었구나. 하나님은 악을 그대로 두지 않고 그대로 갚으시며 징계하시는구나. 그런 고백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아도니베섹이 하나님이라고 한 말은 가나안에 섬기던 여러 다른 신들을 부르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제가 2년 반 동안 인도에 있으면서 이와 거의 똑같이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전도하면 자기들이 섬기던 건강의 신, 풍요의 신, 다산의 신, 가정의 신 등등 그런 여러 신상들을 집에 두고 섬기는데 그 신상들 옆에 예수님의 그 카드로 된 그림이나 또는 성상을 이렇게 하나 더 갖다 놓으면서 나는 예수를 믿는다, 이제 나는 예수를 믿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전까지 섬겨온 다른 신들에게 없는 힘과 능력을 예수를 믿음으로 더 받아들여서 우한과 돌발 변수를 더 없애려고 하는 것일 뿐이라는 이야기죠. 이처럼 오늘 아도니베섹도 가나안 사람이 가나안의 사고방식, 종교방식, 보복 방식을 가지고 하나님도 그와 같다라고 이해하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도니베섹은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의 뜻도 마음도 또 원리도 율법도 긍휼도 은혜도 복도 알지 못하는 가나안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가나안 사람이 하고 있는 말로 아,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구나, 악을 징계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잘못 알면 안 됩니다. 물론 다음 시간에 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오늘은 먼저 문제는 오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잘못 알고 이렇게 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방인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다를 수밖에 없고 달라야 마땅한데 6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아도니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이것은 아도니베섹이 전에 자기가 쳐서 이긴 70명의 왕들에게 행한 것과 똑같이 행하고 있는 겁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전쟁에서 승리한 표식이 여러 가지를 했겠지만 특별히 엄지발가락, 엄지손가락 자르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전쟁 관습은 페르시아, 아라비아만 아니라 그리스와 한니발에 이르기까지 고대 여러 자료들에서 확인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런 관습을 따르라고 하신 적도 없고 가나안에게 그렇게 보복하라 하신 적이 없습니다. 실제 훨씬 더 많은 전쟁이 치러졌던 여호수아서를 살펴보면 이렇게 보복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가나안 남부 연합군에게 대승을 거두었을 때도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느냐? 다시 조용히 길갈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수치를 굴려주셨던 그 자리로 되돌아갔습니다. 즉 하나님이 전쟁에 큰 승리를 주셨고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가나안 남부 연합군은 먼저 쳐들어왔는데 그들에게 보복하거나 하지 않고 이 전쟁의 승리로 말미암아 수치만 굴러간 것이 아니라 영광까지 얻게 하셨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으로 길갈에서 전쟁을 마무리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유일하게 이스라엘을 패하게 했던 아이성을 다시 올라가 점령하고 승리했을 때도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느냐? 아이 왕을 나무에 매달았다가 해질 때 다시 나무에서 내려 그 시체를 두고 돌무더기를 쌓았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신명기 21장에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인데 그를 계속 매달아 두어서 너희가 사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해가 지면 내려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이 아도니베섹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를 뿐 아니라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아도니베섹을 예루살렘까지 끌고 갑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잔혹하고 잔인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것이 아니라 가나안의 풍습을 그대로 따르고 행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 거꾸로 왜 사사기를 시작하자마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묻고 구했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알게 됩니다. 물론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과 전쟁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저 가나안의 여러 신들과 같이 말씀을 어기고 따르지 않으면 보복하고 갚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에발산 그리심산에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않으면 너희가 멸망길로 간다고 여호수아도 경고하고 유언을 남겼죠. 그러나 하나님을 그렇게만 잘못 알고 있으면 이렇게 행하게 됩니다. 두려워 벌벌 떨면서 묻고 있고, 그래서 응답해 주신 대로 올라가 싸워서 차지하지 않으면 말씀하신 대로 안 행해서 벌 받을까 봐 그렇게 행하기 위해서 시므온에게 가서 얘기해서 그 시므온 지파까지 끌어들여 싸우러 가는 것이죠. 이처럼 신관, 즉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인생을 결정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아느냐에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힌두교 신자로 윤회와 업보를 믿고 살아가는 인도 사람들을 보면 특별히 카스트의 낮은 계급에 속한 사람들은 저축하거나 미래를 계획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대로 살지만 다시 다른 모습과 다른 지위로 태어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의 체념하고 자기의 위치나 삶을 그대로 받아들인 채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이에 대해 말씀해 주신 비유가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자기 주인을 엄한 사람으로, 해치지 않는 데서 거두는, 즉 공짜로 얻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자기 것 하나라도 잃는 것 너무나 싫어하는 사람으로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하여 맡겼던 한 달란트를 고이 땅에 감추어 보관해뒀다가 그대로 다시 돌려준다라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나머지 두 종은 그렇게 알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칭찬하고 격려하며 심지어 주인의 기쁨에 동참케 하는 사람인 줄 알았기에 맡긴 것에 충성하고 장사하여 배를 남겨서 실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는 칭찬과 존귀를 얻게 됩니다. 사람인 주인을 어떻게 아느냐에 따라서도 이렇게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어떻게 아느냐는 우리 인생 자체를 바꿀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 때 바르게 선택하고 결정하며 복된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풍성히 알고 다양하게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상황과 형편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돌봐주시는 역사를 오늘 경험하며 하나님 알아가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지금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지만 이 걸음도 주님께서 붙들고 인도하시기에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정확히 인도함 받는 것을 통해 선한 목자 되신 주님 더 알아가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와 간구로 주께 의탁하고 맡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과 불안과 염려가 물러가게 하시기에 빛 되신 주님 더 깊고 풍성히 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오늘도 우리가 이 첫 시간 주 앞에 먼저 의탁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다스리심을 구함으로 문제는 해결받고 아픔은 치유되며 막힌 길들은 환히 열리고 특별히 내 안에 악과 독이 뽑혀져 나가고 내 허물과 잘못은 가림받고 사함받는 은혜가 더해지게 하셔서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복된 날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주님께, 아, 주님이 구원의 주님이시지, 내 허물도 덮으시고 내 잘못도 용서하시고 오늘도 내 걸음 붙들고 인도하시는 구원의 주님이시지, 우리가 고백하고 그 주님 경험하고 알므로 이 주님께 나의 삶의 걸음, 결정과 선택들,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을 온전히 맡겨드림이 마땅하고 너무나 당연한 삶이 되게 하시기에 오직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며 그 다스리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라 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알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 아빠, 아버지께 구하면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심을 알고 살아가는지, 아빠, 아버지이기 때문에 이미 내 모든 잘못들을 용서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분임을 알고 살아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그 가장 좋으신 아빠, 아버지와 함께하고 동행하고 내 아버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 길도 열어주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우리 걸음도 정확히 인도해 주시고 허물과 잘못을 또 덮어주시고 사해 주시며 특별히 우리 안에 있는 악과 독이 뽑혀져 나가 새 사람이 되는 은혜를 덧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에 더더욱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구하고 바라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된 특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기도의 시간 하늘문을 환히 여시고 우리 마음과 영혼을 깨우치시고 주의 성령으로 붙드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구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